안녕하세요, 루카예요. 오늘은 루카랑 루카 목욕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새들은 어떻게 목욕을 하는 거지? 강아지처럼 씻어야 되나? 이렇게 분무기로 목욕시켜 줄 거예요. 루카! 목욕하게 일로와. 루카! 목욕하자. 일로와, 루카. 목욕하자. 빨리와. 옳지. <laughs> 목욕하고 싶어? 아이고, 목욕하고 싶어? 어이, 알았죠. 이건 분무기예요. 이거 자동차 세차할 때 쓰는 분무기인데 이걸로 힘 안 들이고 펌프 해가지고 분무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슉, 슉, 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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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카, 우와, 신난다. 루카 좋아? 와, 루카 엄청 좋아해. 오랜만에. 루카 엄청 좋아하죠. 새들은 이렇게 목욕해요. 물만 뿌려주면 자기들이 알아서. 유후, 아이 좋다. 루카, 우와, 좋다. 오랜만에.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 루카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목욕하기 싫을 때는 저렇게 날갯짓을 안 해. 루카가 완전 신났어요. 루카가 좋을 때는, 목욕하고 싶을 때는 저렇게 막 날개를 막 퍼덕퍼덕퍼덕퍼덕. 앵무새들은 이렇게 목욕해요. 아우 좋아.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완전 좋아하는 거야. 목욕하기 싫을 때는 진짜 꼼짝도 안 하고 있어. 아이 좋아. 우와, 완전 신났어. 완전 신났어. 수영장에 온 기분이지? 이히. <laughs> 아, 오늘 날씨가 좋아서 목욕하기 너무 좋다. 요호.
새들은 별거 없어요. 이렇게 그냥 물만 뿌려주면 자기네들이 몸 말리면서 털도 정리하고 이렇게 얘네들 목욕하는 방법이에요. 대신 흠뻑 적게 해줘야지 저 깃털이 물을 엄청 흡수를 안 하고 다 이렇게 밀어내는 거라 유분이 있어서 속까지 해줄 때 이렇게 해주면 완전 신나요. 루카 좋아. 아, 루카 좋아. 아, 루카 잘했어. 잣도 하나 먹어. 옳지. <laughs> 아이 좋다. 해가 있어서 금방 마르겠다. 유후. <laughs> 야, <laughs> 신나 신나. 우리 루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루카 잘했으니까 잣도 먹어. 옳지. 아이, 아니야, 여기 있어. 말려. 그렇지. 옳지. 아이 신나. 이렇게 루카 앵무새 목욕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쉬워요. 이렇게 루카가 흠뻑 젖게 털에 이렇게만 해주면 <laughs> 그러면 이렇게 햇빛에 말려주면 뽀송뽀송해져. 한 번 더 해야겠다. 근데 햇빛에 말리라고 위에도 올라갔어. 루카가 목욕하고 기분 좋아가지고 이파리 뜯고 놀고 있네. 저렇게 있을 때 되게 기분 좋은 것 같아. 아이고, 맨날 새장에 갇혀 있으니까 마음이 아픈데 이렇게 산책 나오면 너무 좋아해요. <laughs> 기분이 좋은가 봐. 아유, 기분 좋아. 행복해. 행복한 앵무새. 거꾸로 매달린다 이제. 앵무새 저거. 루카가 오고 싶은가 보다. <laughs> 신나? 아유, 목욕하니까 너무 좋아. 알았어, 줄게. 아유, 루카가 기분이 엄청 좋은가 봐요. 오랜만에 목욕도 하고 이렇게 밖에서 목욕시켜주면 저도 기분이 너무 좋네. 맛있어. 응? 상쾌하지? 어?
와, 날씨가 더워서 금방 마른다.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날개 퍼덕퍼덕 할 때는 되게 좋은데 <laughs> 저렇게 하면 이제 그만 시켜야 돼요, 목욕을. 와, 완전 좋지? 왜냐면 얘네들이 물을 아무리 뿌려도 깃털이 잘 안 젖어요. 진짜 오래 뿌리고 있어야 저 속 안에까지. 오. 아, 좋아. <laughs> 아유, 맨날 이렇게 목욕시켜줘야 되는데 아빠가 해주지도 않고. 와, 오늘 되게 목욕하는 걸 좋아하네, 오랜만에. 음, 아우, 기분 좋아. 아빠도 기분 좋다, 루카가. 우와, 이 배 있는 데까지. 샤, 샤. 이렇게 루카 오랜만에 목욕시켜봤어요, 밖에서. 루카가 이렇게 좋아하는데 자주 해줄걸. 이렇게 해가 좋은 날 물을 뿌려주면 앵무새들은 이렇게 좋아해요. 흐린 날에는 안 돼요. <laughs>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루카 안녕. 우와, 무거워져서 루카 못 날아 잘. <laughs> 해가 좋아서 금방 말릴 거예요. 우와, 보이시죠? 루카 금방 가는 거. 아이 좋아. 목욕하고 완전 기분 좋은 우리 루카. 신났어? 신났어? <laughs> 꼬리도 흔들어 주시고. 신나서 아무 말 대잔치 하고 있는 루카예요. 기분이 너무 좋아.